이번엔 저 혼자 찍는 브이로그입니다. 제가 최초고요. 뭐 반응이 좋을진 모르겠지만 좋으면 다음까지 갈 것 같고 안 좋으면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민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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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벗고 나왔어. 고생했어? 맞았어? Come on! 하나, 하나, 둘, 으짜!
잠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내리, 내리.
야, 너 세게 때리는 게 없어.
야, 적당히 해둘러야지. 적당히 해둘러야지.
저희 정식 오전 운동은 이제 끝났고 빨리 씻고 점심을 먹고 집 청소를 하겠습니다. 음, 큰일이 났어요. 이제 내일이면 민주가 오는데 집이 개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청소 브이로그. 아까 방 정리를 한다고 영상을 찍었는데 그 이후로 정리도 하고 정리하고 한 시간 정도 잤다가 저는 학원을 들렸다 이제 저녁 도장 저녁 운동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절대 영상을 못 찍은 게 아니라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찍지 못한 것입니다. 이제 청우랑 합동훈련 일 일차 아침이고요. 도장에 청우가 도착했다고 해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
안녕하세요. 강호인의 어,
가장 아끼는 동생 잘생긴 귀염뽀짝 황정현.
지금 청우 팀이 왔는데 우영아 지금 왜 이렇게 떨고 있어?
아닙니다. 너무
뭐라고 우영아? 강상이가 갑자기 너무 잘해줘서 무섭다고?
네.
제가 브이로그를 찍어야 돼가지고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강강사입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 룸메이트입니다. 어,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인생 최대 업적 뭐죠? 강산이 이긴 거야?
아, 아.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일 학년이에요.
거짓말 중학교 일 학년?
진짜인데.
동갑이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한 명씩 인터뷰를 따볼 건데요. 몰래 가서 따보겠습니다. 우선 제 옆에 있는 민주부터. 어떤가요? 힘든가요 벌써? 조금 힘들어요. 배고픕니다. 오케이, 오케이. 힘든가요?
네.
앞으로 이 일간의 여정이 느껴지시나요?
아니요.
오늘 벌써 오전 운동 이제 한 사십 분 깔짝했는데 힘드신가요?
네.
앞으로 더 힘들 텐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위에 적혀있는 것 좀 보여주세요. A리그 황정현 일 등 일 등 일 등. 가격이.
막 불 붙어 갑자기 보니까 강사에 보면 불 붙어 안 붙어? 그지? 점심 메뉴 정하기.
사랑했던 사랑했던 저 하늘만 바라보고서 싸기도 잘 지내고 멋
야, 한 명씩 너 먼저 뭐 먹을 거야?
멀지 않았으니까 하늘만 바라보고서 싸기도 잘 지내고 있어.
아니 조용히 해봐.
오빠 떠나서 또 나타난 제발 피자
어, 저 저는 통일을 하기 위해서 저는 우삼겹 먹겠습니다.
어?
저는 로블록스.
잼민이라고 놀리지 마세요.
이거 재밌어.
관장님도 로블록스입니까?
지금 깔아가지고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 쓰레기 버리러 간 아줌마예요.
밥을 다 먹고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중입니다. 눈중눈중 가는 중. 아, 비가 좀 오네. 큰일 났다.
누나, 제가 전화 받아드릴게요.
<laughs> 결국에 내가 떠오르는 거 아니야?
추워요. 제가 갔다 올게요.
할 수 있어. 저기 앞에 그냥 던져. 가라!
아, 잠시만.
아, 정현아, 운동 열심히 했네.
네.
아, 좋아, 좋아.
그냥 안 하겠다. 태권도 그냥 접겠다. 그냥 포기하겠다. 그냥 햄버거 사장 되고 싶다.
아니,
아, 네. 우선형 마음 잘 알았어요.
니들은 영상 안 찍을 때만 재밌는 거 아니냐니까? 저 어이가 없어.
너 노잼이라서 그래.
제백이. 제백.
나 노잼이라서 그래.
제, 제 거예요. 제 거예요.
너 노잼이라서 그래.
제 거예요. 비키세요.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니!
아, 어쩌면 지랄이에요. 아니, 아, 내 아까는.
왜요?
누가 참 안전해. 정현아 일로 와.
어, 성 닮은 거네요.
정현아 일로 와. 정현아 일로 와.
정현아 안녕. 정현아 안녕.
황사부님 너무 무섭나요?
아니요.
황사부님 사랑하나요?
아니요.
황사부님 싫어하나요?
아니요. 좋아합니다.
이거를 쓰면은 부피가 더 커지잖아. 그러니까 머리를 더
응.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브이로그를 찍는 중인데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기자십니까?
예. 자, 아니.
야,
약간 멋있게 해주십시오.
멋있게요? 안녕하십니까. 운동이나 하시죠.
강산아 해봐. 오늘은 운동 끝났고 양치하고 빨래 널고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제 좀 솔직히 늦게 잤는데 <laughs> 오늘은 빨리 자기로 약속하고 오늘은 민주랑 동시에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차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열 시가 곧 되어서 오전 운동을 시작해요.
또 품새 돌고 시작할 것 같아요. 근데 막 생각보다 힘들진 않은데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어요. 정현이 울려고 해. 옆차기를 차는데 제 맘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발차기가 안 나와요.
여기까지 무릎 최대한 가지고 여기에서 마지막 하고 세우는 거 빨리 세우는 거 빨리 하면 많이 없어지고.
이거지요. 이겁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마셔? 다시 해봐. 틀렸잖아. 다시 해. 다시 해.
너니?
왜 표정을 그렇게 해? 이렇게 해야지 더 잘해.
반띵하자.
빨리 보여줘. 너 어느 누나 말 안 들었잖아.
나 한 장만 줘, 한 장만. 한 장이면 충분히 만족할게.
방금 한 거 다시 해줘.
진짜 받겠네.
어우 땀, 어우 땀, 어우 땀, 땀 묻어. 어, 어. 이게 무슨 돈이죠?
밥값.
네 동작 안 괜찮아.
먹다 목에 걸리면 어떡해. 야, 알죠. 먹다 목에 걸린 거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하다 토, 토 나왔어.
아, 그래. 알았어, 미안해.
우리 풍호들은 <laughs> 우리 풍호들은 라면 먹고.
우석이 형 똥이다. 아니면
애매하긴 해.
무슨 내 있지.
뭐, 뭐라고?
네, 뜯어버렸어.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나 민성이 걱정한 거야. 뭐야 이건?
물 어떻게 전 오렌지 맛.
야, 이거 셀프 나중에 했는데 거잖아.
아, 나중에 어, 그냥
뭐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뜯어버렸어.
뭐해?
아니, 이거를.
뭐하냐? 이게 뭐해?
아니, 야, 아니 황정현이 속인 거네.
아니, 생각보다.
지가 잘못 넣어놓고 이제 자기 혼자 그렇게 먹기 좀
아,
너가 그렇게 했어?
그러니까.
야, 왜 나까지 속여?
아니 제가 이거 스프 먼저 넣지 말자 했는데
아니 이거 물 빼고 넣는 거야.
아, 물 안 빼도 돼요.
야, 그거 짜 파굴이잖아.
백종원 백종원 아저씨 뭐 하세요?
아니 여기 구멍이 있는데?
아 진짜.
물을 엄청 조금 넣어야 되잖아.
어, 괜찮아요.
이러면 면이 있겠냐고.
이게 속았어.
그러니까 나도 쫄았어.
아, 내가 이거 넣지 말자 했잖아. 아.
아니, 뭔가 설명서 봤어. 뭔가 돼 있어.
지금 좀 찢어갖고 이것까지 아, 민성이가 대박 쳤어.
민성이 빡쳤다.
이것까지 떨어뜨려 이거 찢어버렸어요.
민성이 빡쳤다. 민성이, 민성이, 민성이 빡쳤다.
나좀 진정해, 진정.
이렇게 덮으면 돼. 맞아.
너넨 딴 거 마셔야 돼. 누나가 망고에이드 시켰으니까. 그냥 뺏어 먹어야 되거든. 이왕 블루레모네이드 마셔봐. 빨리 골라. 뒤에 사람 있어.
오늘도 분위기 이상했어.
망고 먹어 그러면. 아, 너도 똑같은 거 한다 했지? 다음. 카드. 짜자. <laughs> 이거는 씨, 건성이 좀 심한데?
어디서 이어져요?
아, 겁나 웃기네.
이번이 형이 그 보조운동 마지막이니까 피구하자고 했습니다.
왜 또 말 지어내 정현아. 왜 또 말, 말 지어내 영정현 또.
부장님 역시 나쁘지 않아.
또 말 지어내.
역시 부장님.
일로 와. 왜 또 말 지어내 영정현.
아니
일로 와.
고생했습니다.
이제 운, 운동이 끝났고요. 저희는 한 이 주 뒤에 다시 볼 것 같습니다. 어, 이번 브이로그 여기까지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